여긴 엘에이의 한 종합병원 응급실. 낮과 밤의 경계가 없는 곳이죠. 긴급한 상황들이 이어지며 의료진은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밤낮 없이 돌아가는 응급실 의사와 간호사들이 쉴 틈 없이 움직이며 환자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국의 작은 믹스커피가 한 잔씩 돌아가기 시작하더니 병원 전체를 넘어 도시 곳곳에 따뜻한 변화를 일으켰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야기 들으러 가보시죠. 저는 엘에이 대학병원 응급의학과에서 레지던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 삼 세대로 저의 할아버지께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으로 이민 오셨다고 해요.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보낸 시간들이 제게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특히 주말 아침이면 할머니께서 타주시던 따뜻한 우유의 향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죠. 의사가 된 지금도 그때의 기억은 제게 특별한 위안이 됩니다. 바쁜 응급실에서 힘든 순간마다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를 떠올리곤 해요. 사실 저는 그동안 한국계라는 정체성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영어만 사용하며 자랐고 한국어를 거의 하지 못하니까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야간 당직이었습니다. 삼십육 시간 연속 근무의 후반부에 접어들며 피로가 절정에 달했죠. 응급실은 여전히 환자들로 붐볐고 저는 겨우 오 분의 휴식 시간을 얻어 휴게실로 향했어요. 마이클, 이거 한번 마셔봐요. 제임스 김 선배가 건넨 것은 낯선 갈색 봉지였습니다. 믹스커피라고 적힌 한글이 보였지만 읽을 순 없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인스턴트 커피라고 생각했어요. 고급 원두커피만 마시던 제가 이런 커피를 마신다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선배, 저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면 충분해요. 제가 웃으며 거절하려 했지만 김 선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 번만 마셔봐. 특별한 맛이 있을 거야. 마지못해 뜨거운 물을 부어 믹스커피를 탔습니다. 스푼으로 저으니 달콤한 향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첫 모금을 마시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맛은 갑자기 할머니의 부엌이 떠올랐어요. 주말 아침 할머니께서 타주시던 달달한 우유의 맛, 그 따뜻했던 순간들이 한 번에 밀려왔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우유에 설탕을 넣고 따뜻하게 데워주시곤 했었죠. 어때요? 특별하지 않나요? 김 선배의 말에 저는 그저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목이 메었어요. 단순한 커피 한 잔인데 이렇게 많은 감정이 올라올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인스턴트 커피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매일 마시게 되네요. 특히 힘든 당직이 있는 날에는 꼭 찾게 되죠. 김 선배의 말을 들으며 저는 믹스커피를 천천히 마셨습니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피로를 씻어주는 것 같았어요. 형광등 아래 차가운 휴게실이 할머니의 따뜻한 부엌처럼 느껴졌습니다. 선배는 어떻게 이걸 알게 되셨어요? 한국에서 의대 생활할 때부터 마셨어요. 여기 와서도 그리워서 주문해 먹곤 했죠. 힘들 때마다 이 맛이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날 밤 김 선배와 나눈 대화는 단순한 커피 이야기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한국에서의 의대 생활, 미국으로 온 이유, 그리고 두 문화 사이에서 겪는 고민들을 들려주었어요. 저는 처음으로 제 뿌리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이클, 당신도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지금 어디에 있는지, 그 사이에서 우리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거죠. 김 선배의 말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제 뿌리로부터 멀어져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할머니와의 추억, 한국인이라는 정체성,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이 작은 종이컵 속에서 하나로 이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저는 매일 아침 믹스커피를 찾게 되었습니다. 김 선배가 알려준 온라인 쇼핑몰에서 제 박스도 주문했죠. 처음으로 한국 식품점이라는 곳도 방문해 보았어요. 낯선 한글로 가득한 간판들 사이에서 묘한 설렘을 느꼈답니다. 마이클, 이제 취향이 완전히 바뀌었나 봐요. 동료들이 농담 삼아 던진 말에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변한 건 커피 취향만이 아니었어요. 응급실에서 한국계 환자를 만나면 이제는 다르게 바라보게 되었죠. 비록 한국어는 못하지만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려 노력했습니다. 김 선배와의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그는 한국의 현대사와 함께한 믹스커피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산업화 시대, 바쁜 직장인들의 필수품이 되었던 과정, 그리고 지금은 추억의 맛이 되어가는 변화까지. 우리 할머니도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셨을 것 같은데 그때는 관심 없어서 제대로 듣지 않았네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어야 했는데 그때 김 선배가 제 어깨를 토닥였죠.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우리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 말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돌아보면 그날의 실수는 운명 같은 것이었어요. 단순한 커피 한 잔이 제 삶을 이렇게 바꿀 줄은 몰랐죠. 이제는 매일 아침 믹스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할머니의 미소를 떠올리며 감사한 마음을 되새깁니다. 아직도 가끔 꿈을 꿔요. 할머니의 부엌에서 달콤한 우유를 마시는 어린 시절의 제 모습을요. 이제는 그 추억이 덜 아프고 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믹스커피 한 잔이 가져다준 작은 기적이죠. 그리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요. 그날 이후로 김 선배와 저는 더 가까워졌습니다. 야간 당직이 겹칠 때마다 함께 믹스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죠. 어느 날 김 선배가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마이클, 우리 응급실에 작은 믹스커피 코너를 만드는 게 어떨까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미국의 대학병원 응급실에 인스턴트 믹스커피라니 조금 어색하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김 선배의 설명을 들으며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병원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런 문화가 있었어요. 바쁜 의료진들에게 잠깐의 휴식과 위로가 되어주는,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작은 프로젝트는 생각보다 빨리 현실이 되었답니다. 휴게실 한켠에 전기포트와 믹스커피를 놓았고 재미있게도 김 선생의 비밀 레시피라는 이름을 붙였죠. 처음에는 농담 삼아 지은 이름이었는데 이게 의외로 인기를 끌었어요. 이게 그 유명한 김 선생의 비밀 레시피구나. 맛있다는 소문 들었어요. 새로운 간호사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말했던 게 기억납니다. 입소문이 얼마나 빠른지 저도 놀랐어요. 이 맛이 그리웠어요. 집에서는 마시는데 병원에서 이런 맛을 경험하다니. 간호사 스테이션의 제니퍼 최는 눈물까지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할머니도 저희 할머니처럼 아침마다 이 커피를 드셨다고 해요. 할머니께서 당뇨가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믹스커피를 하루에 한 잔 꼭 챙겨 드셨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하나둘 쌓이면서 믹스커피 코너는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재미있는 변화도 있었어요. 평소 고급 원두커피만 고집하던 의료진들도 하나둘씩 믹스커피의 매력에 빠져들기 시작했거든요. 솔직히 처음엔 편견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 외과의 톰 앤더슨 선생님의 고백이었죠. 그는 이제 수술 전후로 꼭 믹스커피를 찾는다고 합니다. 특히 힘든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면 이 달콤한 맛이 위안이 된다고 해요. 야간 응급실은 이제 믹스커피 향으로 가득합니다. 형광등 아래 차가운 공간이었던 곳이 따뜻한 이야기가 피어나는 장소로 변했어요. 누군가 힘든 순간을 겪고 있을 때면 커피 한 잔 할래요? 라는 말이 마법처럼 작용합니다. 마이클, 정말 신기해요. 이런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니. 김 선배의 말처럼 변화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서로 다른 부서의 의료진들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때로는 힘든 케이스에 대한 고민을, 때로는 그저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눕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삼십육 시간 연속 근무를 마친 신입 레지던트 사라가 울면서 믹스커피를 마시던 순간이었어요. 첫 환자를 잃은 날이었죠. 우리는 아무 말 없이 그녀 곁에 앉아 함께 커피를 마셨습니다. 괜찮아요, 사라. 우리 모두 그런 순간을 겪어왔으니까요. 김 선배의 따뜻한 위로와 함께 건넨 믹스커피 한 잔. 그날 이후로 사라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곳을 찾는다고 해요. 이제는 아침 인수인계 시간에도 믹스커피가 빠질 수 없습니다. 밤 근무를 마치는 팀과 아침을 시작하는 팀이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죠. 단순한 업무 전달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이거 마시면서 드는 생각이에요. 우리가 참 다른 듯 하면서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응급실 수간호사 린다의 말처럼 믹스커피는 우리를 하나로 연결해주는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배경, 다른 이야기를 가진 우리가 같은 맛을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게 된 거죠. 매주 금요일 오후가 되면 이제 특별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누군가가 한국 과자를 가져오기 시작했고 이제는 작은 다과회가 되었어요. 바쁜 응급실 속 잠깐의 휴식이지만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위안이 됩니다. 마이클, 우리가 꽤 멋진 일을 시작한 것 같지 않나요? 김 선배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이것은 시작일 뿐이라고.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가 이곳에서 피어날 테니까요. 응급실의 믹스커피 코너가 자리를 잡은 지 육 개월이 지났을 무렵 저는 시애틀에서 열리는 응급의학 컨퍼런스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출장의 주제는 응급실 내 의료진 웰빙 프로그램이었어요. 우연히도 우리의 믹스커피 코너 이야기와 맞닿아 있는 주제였죠. 마이클, 시애틀에서 좋은 인사이트를 얻어오길 바라요. 떠나기 전 김 선배가 건넨 말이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여행용 믹스커피 세트가 들려 있었죠. 웃으며 받아들었지만 솔직히 시애틀에서까지 이걸 마실 일이 있을까 싶었어요. 시애틀 메모리얼 병원 투어는 컨퍼런스 둘째 날에 있었습니다. 최신식 응급실 시설을 둘러보며 메모를 하던 중 휴게실에서 깜짝 놀랄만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저기, 혹시 저거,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휴게실 한켠에 너무나도 익숙한 갈색 패키지들이 보였거든요. 바로 우리가 쓰는 것과 같은 믹스커피였답니다. 어머, 한국 믹스커피에 관심 있으신가요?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돌아보니 박지연이라는 이름표를 단 수간호사가 서 있었어요. 십 년 전 한국에서 이민 온 그녀는 이곳 코리안 커피 타임의 시작을 함께 한 주인공이었습니다. 여기서도 이런 문화가 있다니 놀랍네요. 재미있죠? 처음에는 그냥 제가 향수병 달래려고 시작한 건데 그녀의 이야기는 흥미진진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만의 작은 습관이었대요. 야간 근무 때 믹스커피를 마시며 한국에서의 병원 생활을 추억하곤 했다고 해요. 그러다 동료들이 하나둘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특히 이곳이 스타벅스의 본고장이라 더 재미있는 반응들이 많았어요. 처음에는 인스턴트 커피를 왜 마시냐고 물어보더니 이제는 아침마다 이 맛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났죠. 저희 병원의 이야기와 너무 비슷해서 웃음이 났습니다. 시애틀에서도 엘에이에서도 이 작은 커피가 만들어내는 마법 같은 순간들이 있었던 거예요. 매주 수요일 저녁이 우리의 공식적인 코리안 커피 타임이에요. 다들 한국 과자도 가져오고 이야기도 나누고 마치 작은 문화 교류 시간 같죠. 박 선생님의 말처럼 이곳의 믹스커피 문화는 이미 병원의 특별한 전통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 문화에 관심 있는 의료진들이 모이는 것은 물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공식적인 프로그램으로도 인정받고 있었죠. 실은 이번에 병원 경영진에게 공식 제안서도 제출했어요. 다른 부서로도 이 프로그램을 확대하자고요. 그날 밤 우리는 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각자의 병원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일화들, 처음 믹스커피를 접한 동료들의 반응들, 그리고 이 작은 문화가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들까지 가끔 생각해요. 이런 게 진정한 문화의 힘이 아닐까 하고요. 거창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일상적이고 소소한 것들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박 선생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엘에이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김 선배가 준 믹스커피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어요. 우리가 시작한 작은 변화가 이렇게 다른 곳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시애틀에서의 경험은 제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어요. 이제는 더 자신있게 우리의 문화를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고 더 많은 가능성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돌아가자마자 김 선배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우리가 시작한 작은 움직임이 어쩌면 더 큰 변화의 시작일 수도 있으니까요. 컨퍼런스 마지막 날 박지연 선생님은 특별한 선물을 주셨어요. 시애틀 메모리얼 병원의 코리안 커피타임 운영 가이드북이었습니다. 그들이 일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만든 소중한 자료였죠. 우리가 겪은 시행착오를 다른 병원들은 겪지 않았으면 해서요. 특히 문화적 차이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행정적인 승인은 어떻게 받았는지 등이 상세히 적혀 있답니다. 책자를 펼쳐보니 놀라운 내용들이 가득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커피 브레이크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병원의 공식 직원 복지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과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실은 이런 것도 있어요. 박 선생님이 보여주신 건 코리안 커피타임 참여자들의 스트레스 지수 변화를 추적한 연구 자료였습니다. 프로그램 참여 후 의료진들의 직무 스트레스가 눈에 띄게 감소했다는 결과가 흥미로웠어요. 단순한 커피타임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거든요. 이제는 병원에서도 이 프로그램의 가치를 인정해 주시죠. 엘에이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자료들을 검토하며 저는 우리 병원에서도 이런 시도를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 선배와 함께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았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시애틀 병원의 외국인 환자들 반응이었습니다. 익숙한 믹스커피를 발견한 한국인 환자들은 물론 다른 나라 환자들도 이 특별한 맛에 관심을 보였다고 해요. 작은 종이컵 하나가 만들어내는 문화적 공감대가 놀라웠습니다. 이제 엘에이에서도 새로운 시도를 해보실 수 있겠네요. 박 선생님의 마지막 인사가 귓가에 맴돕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했어요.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아니, 어쩌면 이미 시작된 변화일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시애틀에서의 경험은 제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엘에이로 돌아와서 바로 김 선배와 함께 우리만의 프로그램 개발을 시작했죠. 그러던 중 보스턴에서 열리는 응급의학과 학회 참석 기회가 찾아왔어요. 이번에도 믹스커피 챙겨갈 거예요? 김 선배의 농담 섞인 질문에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제 가방에 늘 믹스커피가 들어있었으니까요. 보스턴의 시월은 쌀쌀했습니다. 학회 첫날 일정을 마치고 저녁 식사를 위해 거리를 걷고 있었죠. 하버드 의대 근처의 작은 골목길. 우연히 발길을 멈추게 된 곳은 K마트라는 작은 편의점이었어요. 잠깐 들어가 볼까? 귀여운 한글 간판에 이끌려 들어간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계산대 옆 선반에 믹스커피가 가지런히 진열되어 있었거든요. 어서 오세요. 혹시 한국분이세요? 반갑게 맞아주신 분은 데이비드 정이라는 분이었습니다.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는 교포 이 세였죠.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에게도 특별한 믹스커피 스토리가 있었어요. 대학 시절 한국에서 온 룸메이트가 있었어요. 매일 아침 이 커피를 마시더라고요. 처음엔 인스턴트 커피라고 무시했죠. 그런데 어느 날 피곤해 지쳐 한 잔 마셨는데 그 맛이 잊히질 않더라고요. 데이비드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룸메이트를 통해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졸업 후에는 이 작은 가게를 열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한국 과자 몇 가지를 들여놓는 것으로 시작했는데 믹스커피의 인기가 예상 외로 높았답니다. 특히 시험 기간이면 정말 잘 나가요. 학생들이 이 달달한 맛에 완전히 빠져들었거든요. 이십사 시간 공부하는 친구들에게 카페인과 당분이 필요하잖아요. 재미있게도 현지 대학생들은 이것을 Korean study coffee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시험 기간에 집중력을 높여주는 비밀 무기 같은 거랍니다. 가끔은 한국 문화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해요. 커피 한 잔으로 시작된 문화 교류라고 할까요? 데이비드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엘에이의 병원에서, 시애틀의 의료진들 사이에서, 그리고 이곳 보스턴의 작은 가게에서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고 있었어요. 실은 최근에 재미있는 변화가 있었어요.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근처 매점에서도 저희 가게 믹스커피를 납품해달라고 연락이 왔거든요. 의료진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났나 봐요. 그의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클릭하고 연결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각기 다른 도시에서 만난 믹스커피 이야기들이 하나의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죠. 혹시 병원용 납품도 고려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제 질문에 데이비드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의 가게에서 판매되는 다양한 한국 음료들을 시음해보며 문화적 교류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토론했죠. 사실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어요. 제가 가진 이 특별한 경험을 함께 나누고 발전시킬 수 있는 엘에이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데이비드가 건네준 명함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시애틀의 박지연 선생님, 보스턴의 데이비드 정. 우연처럼 보이는 이 만남들이 어쩌면 우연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김 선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선배, 우리가 시작한 게 생각보다 더 큰 움직임이 될 것 같아요. 전화기 너머로 김 선배의 따뜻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러게요. 어쩌면 우리는 지금 무언가 특별한 것의 시작점에 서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보스턴의 차가운 가을 하늘 아래 작은 편의점에서 발견한 믹스커피 한 잔. 그것은 또 다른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보스턴에서의 경험을 공유하고 난 후 엘에이 병원에서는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데이비드의 K마트와 정기적인 납품 계약을 맺었고 우리의 믹스커피 코너는 더욱 다양한 한국 음료와 과자들로 채워졌죠. 그러던 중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왔어요. 마이클, 런던 킹스 칼리지 병원에서 삼 개월간 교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관심 있나요? 김 선배의 제안이었습니다. 망설일 이유가 없었죠. 다만 이번에는 평소보다 두 배는 더 많은 믹스커피를 챙겼습니다. 이제는 어딜 가든 새로운 이야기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런던의 겨울은 상상 이상으로 춥고 습했습니다. 안개 낀 템즈강 너머로 빅벤이 희미하게 보이는 아침. 처음으로 킹스 칼리지 병원에 출근하던 날이었죠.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고 병원 투어 중 지하 카페테리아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믹스커피. 여기서도 메뉴판에 적힌 Korean style mixed coffee라는 문구가 제 눈을 사로잡았어요. 바로 옆에는 Staff's Favorite이라는 스티커도 붙어 있었죠. 아, 당신도 이 커피를 아시나요? 카페테리아 매니저 엠마가 반갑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이 메뉴가 생긴 건 약 일 년 전이라고 해요. 한국인 의대생들의 요청으로 시작됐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학생들의 향수병을 달래주기 위한 배려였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 병원의 대표 메뉴가 되었어요. 특히 야간 근무자들에게 인기가 많답니다. 그날 저녁 당직 근무를 마치고 카페테리아에 들렀을 때였어요. 구석 테이블에서 들려오는 한국어 대화 소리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K-커피 코너인가 봐요. 이렇게 해서 저는 런던 의대에서 공부하는 한국 유학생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 이곳에서 스터디 모임을 가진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우리끼리 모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영국 친구들도 함께하기 시작했어요. 믹스커피 맛에 매료된 거죠. 정우진 학생의 말처럼 그들의 스터디 그룹은 이제 작은 문화 교류의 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의학 공부는 물론 서로의 문화와 생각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었죠. 가장 재미있는 건 영국 친구들이 이제 한국 드라마에 더 진심이라는 거예요. 믹스커피 마시면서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이야기하는 게 일상이 됐죠. 그들의 모임에 간간히 참석하면서 저는 또 다른 차원의 변화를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는 순간들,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들이 이 작은 카페테리아에서 일어나고 있었어요. 마이클 선생님, 우리가 준비한 게 있어요. 마지막 금요일 모임에서 학생들은 특별한 선물을 건넸습니다. 그들이 직접 만든 런던 의대생의 믹스커피 가이드였어요. 영국에서 공부하는 동안 믹스커피가 어떻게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었는지, 어떻게 친구들을 만들어주었는지 담은 책자였죠. 선생님처럼 저희도 이 작은 문화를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경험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런던의 마지막 날, 저는 카페테리아에서 믹스커피를 마시며 일기를 썼습니다. 엘에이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시애틀, 보스턴을 거쳐 이제는 대서양을 건너 런던까지 왔다는 사실이 새삼 놀라웠어요. Tomorrow is my last day 라고 적다가 문득 고개를 들어보니 아침 안개가 걷히고 있었습니다. 희미하게 비치는 햇살 속에서 저는 생각했죠. 이제 이 이야기는 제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한 잔의 믹스커피가 만들어낸 특별한 연결, 그것은 이제 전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이야기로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런던에서의 경험을 뒤로하고 저는 파리의 생루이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프랑스 응급의료 시스템 연수가 마지막 일정이었죠. 파리의 봄은 아름다웠지만 제 마음은 어딘가 무거웠어요. 언어의 장벽이 생각보다 높았거든요. 프랑스어로 시작되는 의사소통은 매번 저를 긴장시켰습니다. 영어로 전환해달라고 요청할 때마다 현지 의료진들의 미묘한 표정 변화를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었죠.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이란 건 예고 없이 찾아오는 법이죠. 다문화 가정의 열 살 소녀가 응급실에 실려왔어요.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었습니다. She's having anaphylactic shock. 제가 영어로 외쳤지만 현지 의료진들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어요. 환자의 어머니는 아랍어만 할 줄 알았고 프랑스 의료진들은 프랑스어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중요한 정보가 누락되었죠. 다행히 응급처치는 성공적이었지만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진이 다 빠진 채로 휴게실로 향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익숙한 향기를 맡았습니다. 믹스커피 드실래요? 소피박이라는 의사가 다가왔습니다. 파리에서 십 년째 근무 중인 한국계 의사였죠. 그녀의 손에 들린 믹스커피 잔을 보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오늘 있었던 일 많이 힘드셨죠? 소피는 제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어요. 저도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언어의 장벽도 있었고 문화적 차이도 컸죠. 하지만 그게 결국 저의 강점이 되었어요. 다양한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의사가 되었거든요. 소피는 매일 아침 이 휴게실에서 믹스커피를 마신다고 했습니다. 십 년 전 처음 파리에 왔을 때 가져온 습관이라고 해요. 이 맛이 저에게는 힘이 되어줬어요. 그리고 이제는 다른 의료진들과 소통하는 도구가 되었죠. 프랑스 동료들이 이 커피를 마시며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거든요. 그녀의 말은 제게 깊은 통찰을 주었습니다. 문화적 차이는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의료 현장에서 진정한 소통은 단순히 같은 언어를 쓰는 게 아니에요. 서로의 문화와 배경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 그게 더 중요하죠. 소피와 이야기를 나누며 저는 제 정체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것, 그리고 의사라는 것, 이 두 가지가 만나 어떤 특별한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됐죠. 때로는 우리의 다름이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늘 그 소녀의 케이스처럼요. 우리같이 여러 문화를 이해하는 의료진이 있다는 건 환자들에게는 축복일 수 있거든요. 파리의 마지막 날, 소피는 제게 특별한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녀가 십 년간 기록한 의료 현장에서의 문화적 소통에 대한 노트였어요. 이제 당신 차례예요, 마이클. 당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세요. 엘에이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그녀의 노트를 읽으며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시작한 작은 믹스커피 문화가 어쩌면 더 큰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겠다고요. 의료 현장에서 진정한 소통과 이해를 만들어내는 그런 특별한 시작점 말이에요. 파리에서의 경험을 안고 엘에이로 돌아왔을 때 김 선배가 가장 먼저 알아봤습니다. 많이 달라져서 돌아왔네요. 그렇습니다. 일 년간의 여정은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시애틀, 보스턴, 런던, 파리, 각 도시에서 만난 사람들과 경험들이 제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죠. 선배, 우리 병원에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안하고 싶어요. 오랜 시간 준비한 제안서를 병원 경영진 앞에서 발표하던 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믹스커피 한 잔을 들고 섰습니다. 글로벌 커피 타임이라는 이름의 다문화 의료진 소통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한 휴식 시간이 아닌 서로의 문화와 경험을 나누는 공식적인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놀랍게도 경영진의 반응은 긍정적이었어요. 특히 제가 준비한 데이터가 설득력 있었다고 합니다. 시애틀의 연구자료, 런던의 사례, 그리고 파리에서 배운 교훈들, 이 모든 것이 프로그램의 근거가 되었죠. 마이클, 자네가 일 년 동안 이런 준비를 하고 있었군. 병원장님의 말씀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우리의 작은 믹스커피 코너는 글로벌 라운지로 확장되었어요. 다양한 나라의 전통 음료와 과자들이 준비되었지만 믹스커피는 여전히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이번 주는 중동 문화 위크예요. 터키 커피와 함께 우리의 믹스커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주 다른 문화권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했어요. 의료진들은 자신의 문화를 공유하고 다른 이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게 되었죠. 특히 환자 케어에 대한 문화적 접근 방식을 나누는 시간은 매우 유익했습니다. 마이클 선생님 덕분에 우리 병원이 달라졌어요. 간호사 제니퍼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변한 건 병원만이 아니었어요. 우리 모두가 조금씩 성장하고 있었죠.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 것 같았습니다. 매년 새로운 레지던트들이 올 때마다 저는 특별한 환영식을 합니다. 믹스커피 한 잔과 함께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죠. 여러분의 다양한 배경은 약점이 아닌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그런 강점들이 만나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곳이 될 거예요. 지난주에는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시애틀의 박지연 선생님, 보스턴의 데이비드, 런던의 의대생들, 그리고 파리의 소피까지 우리의 작은 시도가 이제는 하나의 네트워크가 되어 있었어요. 믿기지 않네요, 마이클. 이게 다 한 잔의 커피로 시작됐다는 게. 김 선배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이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고요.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될 테니까요. 오늘도 저는 아침을 믹스커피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 이제 이 맛은 저에게 단순한 향수를 넘어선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변화의 가능성이고 소통의 시작이며 새로운 희망입니다. 글로벌 라운지의 벽에는 작은 문구가 걸려 있습니다. Every story begins with a cup of connection. 그리고 저는 매일 이 문구를 보며 다짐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가자고, 더 많은 연결을 만들어가자고요. 믹스커피 한 잔으로 시작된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챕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따뜻한 커피 한 잔 어떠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응급의학과 의사 마이클님의 사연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